오늘의 깨지! 자, 오늘은 이중길이에 대해서 지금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뭐 이중길이를 사용하면서 뭐 깨지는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을 또 교체를 하면서 주의사항이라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죠. 오늘은 실장님이 이 이중길이를 사용하시다가 이 길이가 깨져서 가지고 오셨거든요. 근데 딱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 깨지는 이유는 일단 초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초보이기 때문에 그렇고 아직 숙달치가 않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우선 왜 깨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렇게 들어가요. 나무가 있다고 치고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 들어갔으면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어떤 뭐 딱딱한 물체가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존에 뚫어놨던 구멍이 있어서 그 구멍에 의해서 위치가 변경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 상태에서 본인은 다시 드릴을 원상복귀를 하려고 하다가 보면은 이 부분이 즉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사실 그러니까 한번 구멍이 뚫린 부분에는 다시 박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다시 뚫게 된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들어가다가 꺾여져 있으면은 돌아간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돌려주면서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니면 뭐 새로운 곳에 구멍을 뚫으시는 게 제일 정확하고요. 특히 뭐 합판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데 원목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뭐 옹이를 만난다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옹이 부분이 딱딱하기 때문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조심히 좀 이 방향성을 정확히 해주시면서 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뭐 드릴 말씀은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중 길이를 사셨고 이중 길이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뭐 깨지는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깨질 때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좀 쉽게 갈 수도 있는데 조금 이제 좀 주의해야 될 상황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보시면은 제가 좀 손이 더러운데 제가 좀 접사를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 그 초경 팁이 지금 깨져 있거든요. 이게 지금 길이가 부러지면서 이 날에도 영향을 줘서 지금 이 초경 팁이 깨진 거거든요. 이게 많이 깨졌을 경우에는 문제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8mm 바깥에 뚫리는 그 구멍이 예쁘게 안 뚫어지겠죠. 만약에 원목이나 뭐 합판인데 어떤 나무에 하든 그러면 찌끄레기들이 주변을 남아요. 깨끗한 원형태로 이렇게 타지는 건 아니고요. 거기에 이제 뭐 좀 잘 예쁜 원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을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 초경 팁이 깨지는 경우가 두 번째가 또 있어요. 어쩔 때냐? 이걸 갈아 끼실 때예요. 이걸 갈아 끼실 때 그냥 밀어 넣으시면 안 돼요. 이게 이쪽에서 3mm짜리 지금 이 길이가 원활히 들어간다고 해서 여기에서도 3mm가 정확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팁이 깨지면서 지금 약간 좀 모양이 좀 이상해졌거든요.
이게 비싸요?
아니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이거는 지금 코발트 길인데, 제가 알리에서 <laughs> 물건 사느라고 정확한 금액은 알 수는 없지만,
요거랑 같이 다 갈기는 비싼 거죠?
이거는 그래도 지금 한 7,000원 정도 해요. 7,000원 정도고, 이거는 보통 한 1,000원 정도.
다 갈아 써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뭐 굳이 뭐 갈아 끼는 건 아니고, 이게 이 팁이 많이 망가졌을 때만 갈아 끼시면 되고요. 또 지금 뭐 쓸만하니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실 때 쭉 잡아 당기시면 안 돼요. 쭉 잡아 당기시면 안 되고, 이게 그 칩 배출하는 라인이 있거든요. 거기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서서히 빼주시면 좋습니다. 그냥 무작정 빼지 마시고 약간 느끼시면서 자연스럽게 빼시면 좋아요. 그래서 자, 나오는 길이는 저는 30mm 정도를 빼요. 왜 30mm를 빼냐? 보통은 나무 두 장에다가 이제 피스를 박기 위해서 이중길이를 쓰는데, 두 장은 36T예요. 36T인데 36T를 오버하게 되면은 반대쪽 구멍이 생기겠죠. 그래서 저는 한 30mm 정도, 이 정도 뭐 눈대중으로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합니다. 근데 이제 뭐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처음에 들어가는 모재는 40mm고 뒤에 붙는 나무는 18T예요. 그럴 때는 이거를 길게 빼서 해주면 좋겠죠. 이 길이를. 근데 이 길이가 짧아서 그거는 못 보여드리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사용하기 편하게 이렇게 짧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 이중길이의 용도는 뭐냐? 3mm 비트는 두 개의 나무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내주는 용도, 그리고 깨지는 걸 방지하는 기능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짧게 본인 편의에서 쉽게 쓰시려고 이렇게 하시면은 반대쪽에 구멍, 이 3mm의 구멍이 뚫리지 않기 때문에 다시 박으실 때 이 나무가 움직인다거나 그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대략 뭐 정확히 30mm는 안 빼셔도 되고 눈대중으로 해서 30mm 정도 빼셔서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이게 이중기를 많이 써봤기 때문에 이거를 꽉 쪼으시려다가 보면은 여기 이 육각 부분이 빠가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쪼으세요. 또 너무 또 살살 쪼으면 나중에 풀리기는 하는데, 그래서 말론 말씀 못 드리지만 어느 정도 힘으로 됐다 싶을 때까지 조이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중길에 들어가는 그 총알 뭐라고 그러죠? 볼트라고 그러나요? 그거를 쓰다가 망가지면은 이렇게 스댄으로 된 거를 사서 이걸로 갈아 껴줘요. 그러면은 뭐 빠가 나도 뭐 다시 교체할 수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근데 뭐 전문적으로 하지 않으시면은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랜만에 뭐 일단 팁을 드리는 거고요. 네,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BC RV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